어, 여호수아라는 단어는 이제 그 히브리어, 히브리어로 여호와는 구원이시다. 예, 예. 그, 그런 뜻이거든요. 어, 근데 <clears throat> 여호수아가 어, 그, 왜 예수가 되느냐? 예수님이 이제 그 엠마오로 갈 때 가, 그 가면서 제자들 이렇게 말했거든요. 성경에, 구약 성경에 있는 모든 것이 나에 대한 이야기다.
음,
어, 그렇게 이야기하셨거든요. 그리고 구약에 있는 모든 이야기는 그 예수님에 대한 예언이에요. 예언. 예수에 대한 예언이에요. 그러니까 어, 구약 성경 읽을 때 어, 예수를 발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. 모든 신학자들이 다 동의하는 거예요. 예. 그, 그래서 여호수아라는 말 자체가 예수라는 말이에요. 같은 뜻이에요. 그러니까 구원이라 하는 것 자체가 예수라는 것이고, 그러니까 이름 자체가 같아요. 여호수아, 예수 이름 자체가 같아요.
음, 히브리어고 하나는 헬라어고 그런 거 아니에요?
어, 어. 음. 그러니까 예수스 하는 말은 헬라어로 그렇게 불렀죠.
음.
어, 이제 그 구약에서는 여호수아 이렇게 불렀고, 예, 호세아도 같은 거예요. 호세아도 같은 뜻입니다. 구원이라는 뜻이에요. 그러니까 어, 여호수아를 볼 때, 아, 여호수아는 예수인 예수님의 어떤 부분을 예표하고 있는가? 여호수아, 어, 그 여호수아가 예수님을 예표하는데 중요한 게 그거죠. 여호수아는 그 가나안을 정복했잖아요. 정복했죠. 그리고 이겼죠. 이기, 그 정복하고 이기는 자였잖아요. 그러니까 그, 그러니까 요, 가나안을 정복하는, 세상을 정복하는 그리스도를 보여주고, 예수를 보여주고 있죠.
음,
그리고 <clears throat> 새로운 세대, 출애굽 일 세대들을 이끌던 모세가 일 세대와 함께 다 죽었잖아요. 출애굽 이 세대들을 이끌었죠. 여호수아가. 그 말은 새로운 세대를 창조하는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예요. 그리고 새로운 피조물을 창조하는 여호수아잖아요. 새로운 피조물은 다 어떤 존재예요? 순종이 나오는 세대라면 순종이. 출애굽 일 세대는 순종이 안 나왔어요. 근데 출애굽 이 세대 여호수아와 함께하는 세대들 속에서는요, 순종이 나왔어요. 놀라운 거예요, 이거는 정말. 음. 그러니까 인간의 본성을 초월하는 거예요. 구약시대 때 이만큼 순종을 잘하는 사람들이 없어요.
근데 왜 순종이 이렇게 잘 나올 수 있었냐면 여호수아와 연합되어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여호수아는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음, 그런 존재다 이렇게 볼 수 있고, 모세도 부분적으로 예수, 예수님을 또 예표해요, 부분적으로. 그래서 어떤 사람의 어떤 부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지를 찾아내서 그 예수를 더 깊이 묵상하고, 또 가나안 땅도 예수님을 상징해요. 아까 전에 유월절도 예수를 상징하고, 어, 무교병도 예수를 상징하고, 또 썬나물도 예수를 상징하고, 어린 양도 예수를 상징하고. 왜냐하면 그거 자체가 이미 신약에서 다 이야기하잖아요. 음, 그래서 어, 그렇게 연결고리로 생각하시면은 이게 복음을 묵상하는 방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